이제 언제 설치했지, 아우님?
이거요?
네. 음.
어떤 거 설치했죠? 저거?
무동력 터보.
저게 한, 한 칠 개월 됐죠, 칠 개월.
벌써. 즐겨졌지. 오늘 왜 왔는, 왜 왔지?
아, 예. 그 호스가 빵꾸 나갖고 교체하러.
빵꾸 나서 점검하러 간 거야, 그렇지?
예. 그렇죠.
어.
예.
이게 설치 안 했을 때하고 차이가 얼마큼 나타난 것 같아요?
아, 그 뭐, 연비가, 우리, 우리가 보통 하루에, 어, 한 십 퍼센트 정도 정도.
그래도, 예. 예. 십 퍼센트.
어.
힘은 어떻게 늘어났는지.
힘이요?
예, 파워.
아, 힘도 많이 좋아졌어요.
좋아졌다고.
그렇죠.
이 평생 쓸 건데 어떻게 생각해요?
예?
평생 쓸 건데. 이게 시, 이거 구형 아니야? 이거 스카니아 뭐죠?
스카니아 삼팔공.
삼팔공.
예.
이거 빼면 새 차에 만다고 어떻게 생각해요? 쓰시다가.
근데 우리가 쓰는데 조금 훨씬 낫죠.
고맙죠. 딴 얘기가 아니라 내 얘기 뭐냐. 스카니아는 똑같이 맞는다는 게 중요한 거야.
그렇죠.
이 흰 차지만 나이 먹지만 새 차에 이전이 가능해. 차 팔 때 빼서 새 차 사면 옮겨도 돼. 내가 그 얘기를 한 거고, 다이아 새 차값만 내놓으라고 하잖아. 한번 기사님 들 때. 그지?
네.
이거 다이아 얼마가요?
오십만 원.
오십만 원? 좋아. 그러면 새 차 값이면 널로 남어. 이거 없어지는 거냐? 이거 얼마 아까워요, 또.
그렇죠.
이거는 평생 쓴다는데. 정보되길 바라서 내가 이야기라는 거라는 거야.
예, 예.
정보 쓸 거예요?
예.
예, 감사합니다. 스카니아.
예.
스카니아 뭐지 이게?
스카니아 삼팔공.
삼팔공? 삼팔공이 몇, 몇, 몇 같아? 어떻게 변했, 삼팔공이 어떻게 변했다고?
삼팔공 힘 많이 좋아졌어요.
몇으로 바뀐 것 같아?
예?
몇으로? 삼팔공이 사육공?
예. 아, 사이공 정도.
사이공 정도? 좋아. 내 인정할 테니까. 오케이. 그거 잘, 잘, 잘 관리하시고, 예?